할렐루야. 안녕하세요. 온누리교회 박성수 목사입니다. 최근에 있었던 저희 코로나 관련 확진자와 또 교회 상황에 대한 뿐만 아니라 예배 안내까지 이 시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지난 목요일에 교회의 교우 중에 확진 판정을 받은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지난주 2부 예배에 오셨다고 그래서 다행히도 신속하게 그 모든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교회는 모든 직원들이 발빠르게 대처해서 해운대 보건소와 함께 이 모든 문제를 신속하게 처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선 2부 예배에 참석하셔서 밀접 접촉한 분 몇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께 PCR 검사를 요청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어제와 오늘 모든 분들에게 연락을 받았는데 다 음성 소식을 받게 됐습니다. 저 역시 마찬가지로 혹시 무슨 일이 있을까 싶어서 PCR 검사를 받았는데 저도 오늘 오전 10시 30분에 음성 결과를 받게 됐습니다. 그리고 내일 예배 때 밀접 접촉하신 분들은 가능하면 온라인 예배 드릴 것으로 권면해 놓은 상태입니다. 지금 교회는 해운대 보건소에서 나와서 1층 카페와 또 각실 그리고 예배당까지 소독을 마친 상태에 있습니다. 그래서 금요일 날 예배를 우리가 비대면으로 드리긴 했는데 이번 주일 예배는 예정대로 대면 예배로 드릴 예정입니다. 물론 당연히 더 철저한 방역을 우리가 한 상태에서 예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몇 가지 방역 수칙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데, 첫 번째로는 교회 안에 거리두기를 조금 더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앉은 자리에서 조금 더 넓게 띄어서 앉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, 각 예배 때마다 예배가 끝나면 짧은 시간이지만 방역 소독을 좀 우리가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그동안 위드 코로나와 함께 조금은 더 가까워진 친밀한 형태의 인사나 또 어떤 분들은 가끔 취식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 모든 사항들을 금지해드리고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저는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로서 이런 일들 때문에 염려와 걱정한 모든 교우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또 아울러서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 졸이고 힘들어하셨던 교우들이 일부 계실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. 지금은 누구 때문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어떻게 이 위기를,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이 일을 위해서 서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내일 예배는 대면으로 교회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다시 전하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